안녕하세요. 칠칠입니다. 이 시간은 조금 특별하게 그 경상북도 울릉군 독도에 원두막을 하나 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독도까지 가서 칠칠이가 원두막을 짓냐고요? 뭐 원두막 입찰에서 낙찰된 것도 아니고 그 얘기 원두막이 오늘은 그 초점이 아니에요. 예. 어, 이 울릉도는 어, 국유지입니다. 국유지. 그리고 천연기념물 삼백삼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는 섬입니다. 이 섬에 원두막을 지으려면 국유지이기 때문에 관할 울릉군이라든지 또 국토교통부에 허가가 있어야 짓겠죠. 예. 그래서 그 전에 그 어거지 피는 일본 사람들이 그 명명한 다께시마, 다께시마 하면 대나무 죽자인데, 다께, 다께가 죽, 대나무. 예, 그래서 대나무 섬 이렇게 어, 명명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대나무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독도에 대나무로 원두막을 지려고 한번 디자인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laughs> 잘못된 판단이에요. 대나무가 어, 독도, 일본 사람들이 말하는 그 대나무 섬 죽도 다케시마에는 다께가 없습니다. 대나무가 없어요. 예, 그럼 과거에 있었는데 다 언제 없어졌냐? 그것도 아닙니다. 지금도 울릉도에 연세 많은 분들은 독도를 가리켜서 대섬이라 그럽니다. 대섬. 예전부터 그렇게 불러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그 우리말에 어수룩하고 잘 모르니까 그 대섬을 대나무 섬이라고 받아들였어요. 그래가지고 대나무 죽, 그러니까 다께, 다께자를 붙여서 다케시마라고 그렇게 명, 명명을 한 겁니다. 어설픈 언어 실력에 대섬 대섬 하니까 그게 대나무 섬인 줄 착각을 하고 그랬던 거예요. 천구백 년 대한제국 정부는 어, 지방행정제도를 개편하면서 그 관보 천구백 년 시월 이십오일자 칙령 제사십일 호에서 현재 독도를 돌석자를 써서 석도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당시에 울릉도에는 그 남해 쪽에 사는 어부들이 많이 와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 남해안 그 어민들이 많이 살았는데, 그 남해안 사투리로 그 돌을, 돌 석자, 요 돌을 독이라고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돌이라고 안 하고 독이라 그래요. 독. 돌석자를. 그래서 의미를 하면은 독섬이 되는데, 이 한자를 뜻대로 의역을 하면은 석도, 돌석자를 써서 석도가 되고, 발음대로 하면은 독도가 됩니다. 남해안 사투리로. 그래서 이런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를 하시고, 오늘의 초점은 일상 울릉도 사람들이 과거로부터 뭐 돌섬, 석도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은 대섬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또 대머리 독자가 따로 있어요. 여기 보시듯이 이게 대머리 독자입니다. 그러니까 독수리는 뭐예요? 대머리 독자를 써서 독수리는 같은 말로 대머리 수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전을 찾아보면 대머리 독수리라고 찾아도 나와요. 근데 이거는 좀 잘못된 그 표현입니다. 대머리 독수리는 다시 말하면 대머리, 대머리 수리가 돼요.
그래서 미국의 국조죠. 미국을 상징하는 그 흰머리 독수리를 어, 대머리 독수리 하면 그, 그 독수리가 나오기도 하는데, 그 얘기는 좀 더 또 얘기가 옆으로 나가니까 나중에 하고, 그 흰머리 독수리도 좀 명명이 좀 잘못됐어요. 그건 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 독수리 대가리가 생각나세요? 예, 사진에서 보듯이 진짜 좀 대머리네요. 대머리. 짧은 털이 좀 있긴 한데 그래서 독수리가 됐네요. 예, 독수리 머리가 저렇게 자세히 보니까 대머리입니다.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일본 사람들이 실제 상황도 모르고 어, 있지도 않은 대나무를 가져와서 다케시마가 뭡니까? 다케시마. 그러니 뭐가 뭔지도 모르고, 예? 다케시마가 뭐 지냈거니 어쩐 이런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데, 아, 그냥, 그냥 확 그냥 저도 착각을 해서 독도를 어, 별칭 다케시마라 그래서 어, 독도에 진짜 대나무가 많은 줄 알았어요. 원두막을 지어볼까 그랬는데 이 대나무가 없어서 싣고 가야 되겠네요. 이 실제 이 죽도, 대나무 죽을 써서 죽도라고 하는 거는 충남 홍성군에, 거기에 이제 섬이, 홍성군에 섬이 많은데 그 중에 이제 사람이 한 백여 명 사는 유인도죠. 유인도 사람이 사는 섬 중에 대나무 죽자를 써서 죽도가 있습니다. 죽도. 사진에서 보듯이 여기가 죽도예요. 그리고 죽도는 명칭 그대로 죽도에는 자생하는 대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맞는 거죠. 있지도 않은, 예? 대나무 있지도 않은 걸 알지도 못하고 그걸 다케시마가 뭡니까? 다케시마가. 예를 들어, 아, 내 터, 내 앞마당, 내 땅에 뭐가 자라는지도 모르고, 예? 그게 무슨 대나무 섬이니, 예? 예? 죽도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독도에는 그 곰솔이라든지 보리밥나무, 동백나무, 넓은 잎사귀 사철나무, 뭐, 예? 이런 종류들 자그마한 나무들이 살아요. 그 다음에 뭐 해국이라든지 큰 두루미꽃, 기타 등등 뭐 이런 에, 초본류가 좀 자라고 있고, 그나마 전부 다 가파르게 경사가 져서 이렇게 완만한 땅에 그런 데나 있어요. 흙이라는 게 뭐 조금밖에 없, 없을 거 아니에요. 전부 화산섬인데. 예. 그리고 거기에 무궁화는 자생하는 건 아니고 에, 가져다가 이제 심어 놓은 거죠. 예, 그래서 무궁화도 거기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어, 대한민국 울릉군 독도에 원두막을 짓는 생각을 제가 해봤는데, 아, 대나무는 다른 데서 가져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실제 원두막을 짓는다 그러면 강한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고정 잘 하고, 그죠? 그 원두막 기둥 밑에 뿌리라든지 지붕 이런 거 잘 해야 돼요. 그리고 염분에 부식되지 않게 뭐 못이라든지 금속류를 쓸 것 같으면 스테인레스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잘 알아두세요. 독도는 대머리 섬입니다. 대머리 섬. 대나무 섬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잘못 알고 이렇게 억지를 피는데, 사람이 억지를 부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억지를 부려도 뭐 앞뒤가 좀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좀 앞뒤가 맞게 억지를 부려야지. 도대체 이름도 잘 모르고 명칭도 모르고 어거지를 그렇게 펴서 되겠습니까?
오늘은 독도에 관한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